제가 예배를 드리고 가는 도중에 하나님 앞에 너무 은혜를 많이 받고 그냥 돌아가면 안 되겠다. 그냥 그 길로 와가지고 제가 봉사를 한 게 지금 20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.
식당부를 섬기면서 어렵고 힘든 일도 많지만 나의 일상이 되었고 하나님의 큰 뜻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
20년간 차량부에서 봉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즐거운 마음으로 아침 일찍 나오시는 성도님들을 바라보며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.
해외선교위원회를 통해서 선교지에 대한 이제 소식들과 선교사님들에 대한 이제 기도 제목들을 같이 나누면서 교회와 더 가까워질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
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것을 성전에 봉사하는 것 자체가 복이고 감사고 은혜인 줄 알고 있습니다.
저희 의료선교의 작은 발걸음과 주님의 말씀해 주신 순종이었는데 귀한 도구로 사용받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.
새 노래로 주께 경배하며 찬양, 주의 크신 그 사랑 온 세상에 전하네. 새 노래로 주 찬양해 할렐루야. 주께서 내 향기 지키시니 할렐루야. 사랑을 전하주시니 새 노래로 주 찬양해 할렐루야. 주께 감사, 주께 감사. 새 노래로 주님께 나 찬양해. 할렐루야 찬양, 할렐루야 찬양.
할렐루 목소리 크게 높여 찬양 감사하리. 모든 악기 그의 이름 크게 찬양해. 쏘고치고 나팔 불며 기뻐 찬양해. 새 노래로 찬양해. 큰 소리로 감사해. 큰 소리로 감사해. 주께서 새 악기 지키시리. 할렐루야 주 사랑하니 사랑 주시리. 새 노래로 주 찬양해. 할렐루야 할렐루 목소리 크게 높여 찬양 찬양 감사해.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께 감사해.